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좋아요랑 그 구독, 아니, 그 좋아요랑 댓글 안 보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대부분 사람들이 알고 있을 거예요. 일단 스튜디오 깔고 여기 들어가서 스튜디오에다가 일단 아무거나 클릭을 해요. 하고 싶은 거, 이거 자기가 숨기고 싶은 거, 그리고 이거 연필 이거 클릭하고, 어, 왜 안 되지? 그리고 음, 고급 설정, 이거 댓글 안 달고 싶으면 이렇게, 안 못 달게 하려면 이렇게. 저는 평가 보, 좋아요 싫어요 보이게 하면 이렇게, 안 보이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걸 저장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제가 어, 이거 알려드리고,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 들어가면은 이거 제 채널 보여드릴게요. 여기 제가 올린 거 여러분들 보시, 보셨죠, 많이? 백 개가 넘는 동영상. <laughs> 어, 되게 많은 영상이 있었는데 되게 취향 저격. <laughs> 스노우 카메라 이거하고 마블링 되게 예쁘죠, 이거. 지금 액괴 없답니다. 음, 좀 생각나는 대로 저 망치내게 살리기 이거 되게 제가 지어낸 건데, 음, 그때는 유튜브 초보여가지고 아무것도 몰랐죠. 저 오월 이십일 날에 사촌오빠 결혼식인데 보경이 만나요. 그때 영상 꼭 올릴게요. 네, 첫 영상 벌써 육십 명이에요. 네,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